그 집 받고 나온 날에 한 일주일 잠 못 잤어.
넓고, 어, 응. 집 밖으로 나온 날에 너무 왜요?
예. 이게 진짜 내 집이 맞냐 하는 생, 내 이 산 우리가 맞냐 하는 생각에 그냥 잠 안 자고 그냥 그저 이기도 살펴보고 저기도 살펴보고 그냥 어쨌든 나한테 다 이게 이게 정말 이게 내가 살아야 되는 집이 맞나, 아니, 먹는 건 어떻게 먹어야 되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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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
근데 그런 건 몰랐지.
가스 쓸 줄 알았어요? 어, 어,
그 불만 그때도 불 탁 켜면은 이 그 그게가 나한테 그 그때 강산에서 살면서 사고 났던 그게가 그냥 그 트라우마야.
응. 아, 그렇지. 어, 어,
그러면서도 그냥 그저 캘 때도 그저 한쪽 올라가서 이렇게 그저 머리를 숙이고 그냥 그저 그리고 그게 어쨌든 나한테 지금도 그래가지고 내가 저걸 바꿔놓은 게가 애들이 뭐 말로는 애들을 걱정해서 바꿨다 하지만 어쨌든 나한테는 그 트라우마가 많았어.
어, 응, 응. 어, 그럴 것 같아.
응.
응. 그